그 친구도
솔지야, 여기 있어. 뒤에 있어. 여기 뒤에 있네.
뒤에 있잖아, 뒤에 있잖아.
뒤에 있네. 거꾸로 이렇게 됐다. <laughs> 제가 얼굴 짝 찍어보세요. 응? 포크로 먹었어야지. 시안이도 포크로 먹어야지. 이렇게 찝어보세요. 시안이가 옳지. 그건 잘 찝어질 거야 이번에는. 옳지. 이렇게. 아이고 먹으려고. 어이구 애썼다. 또. 없어 없어. 이거 찝어. 옳지. 어이구 찔러줬다. 또 포크. 시안이 또 포크로 먹어보자. 포크. 포크. 얼른. 찝어보세요. 너무 급해. 빨리 먹고 싶어. 응. 포크, 포크. 쏙. 잘 안 돼. 어, 엄마가 줄게. 옳지. 이게 조금 더 힘든가 보다, 이거.
응?
시안이 키위 먹자. 시안이 키위. 시안이 엄마 키위. 엄마 키위. 키위 안 먹어? 아팠어. 시안이 키위. 딸기 줄까? 그러면? 엄마? 아니 엄마? 엄마? 이거 줘. 기다려. 딸기는 아빠 주는 거 봐야겠다. 지가 좋아하는 거 아빠 주나 봐야겠다. 딸기 두 개 남은 거 줄게 그냥. 이거 줘볼게. 맛없는 거?
응, 알았어, 알았어. 일로 와. 나 아니야. 딸기 줘. 맛없는 걸 아빠를 다 주진 않네. 시안이 이거 아빠 주세요. 아빠. 시안이 아빠 줘. 아빠. 아빠. 아빠 주자. 아빠. <laughs> 입에 넣어. 응? 아빠 줄 게 없어? 이거 아빠 주세요. 아빠. 아빠. 아빠 줘야 돼. 아빠 줘. 아빠. 아빠. 아, 뭐야? <laughs> 아빠 앞에서 먹고 있어? 시안아, 이거 아빠 주는 거야. 아빠, 아빠, 아빠 줘. 아빠 주고, 아빠. <laughs>